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투성까지 미리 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12시 간다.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작업 끝.
사령관님.
작업 끝.
어차피 못 막아. 본진 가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미 늦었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니, 타보시님 링은 9시 가지. 거기 가지 말고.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불태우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 태워버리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네,
사령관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대기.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미네랄이
호출하신 분.
관심을
치료가
부족합니다.
끄셨군요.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고 있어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미네랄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바탕 놀아볼까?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놀아볼까? 대기 중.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준비 완료.
아, 바로 이거야.
가고 있어요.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제가 갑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계획 있으십니까?
호출하신 분,
한바탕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연구 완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와, 뭐랄까요? 뭐랄까요?
사령관님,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수신 중입니다.
좋았어.
뭐랄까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뭐랄까요?
본부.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대기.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뭐랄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바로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자, 가자, 가자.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나이스! 어, 빡세다. 아, 너무 빨리 죽어서 못 이길 줄 알았는데. 11시가 죽어가지고. 11시 죽여서 이겼다. 11시 안 죽었으면 못 이겼죠. 저요? 저 한 명 공방이었고, 한 명 현식 형님.